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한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네, 눈 오는 날씨 가운데도 주님을 사모하는 열망으로 나오신 공동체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그 사랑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낼 수 있는 줄을 믿습니다. 아무리 추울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뜨거운 사랑에는 그 무엇도 이길 수 없는지를 또한 우리가 고백하며 믿습니다. 빌립보서 오늘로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빌립보를 향한 사도 바울의 마음이 각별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런 마음들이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의 마음 씀씀이와 그들의 마음이 향하고 있는 것, 그것을 보니 사도 바울은 너무나 감사하고 기쁠 따름입니다. 그들이 사도 바울의 모든 사역 가운데에 많은 것들로 지원을 해 주었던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본문 요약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울은 어떤 형편에서도 자족하기를 배웠기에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고백합니다. 또한 그는 자신의 괴로움에 함께 참여한 빌립보 성도들을 칭찬하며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문안 인사를 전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그들 심령의 길을 간구합니다. 네, 이와 같이 그 성도들을 칭찬하고 축복하는 사도 바울의 이 편지를 마무리하는 또 축복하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보면은 10절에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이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빌립보 교인들이 사도 바울에게 여러 후원을 하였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데, 그 후원이 어떤 일들 때문에 잠깐 중단되었음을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사정과 여건이 있었다라고 하죠. 너희들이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왜 기회가 없었는가? 사도 바울은 한 군데 정착하여서 목회를 하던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일꾼도 부족하였을 뿐더러 사도 바울에게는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위한 선교사로서 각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선교를 하게끔 하였습니다. 길어야 2년 정도 이렇게 있다가 다른 곳을 옮기고 옮기고 또 옮겨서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는 이런 사역들을 하는 것이었죠. 그러니 그때 당시만 해도 핸드폰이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연락을 할래야 잘 할 수도 없는 상황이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이 시시때때로 수없이 계속 사역지를 옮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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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 그 소식을 듣는 것이 여간 쉬운 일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드디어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갇혀 있음을 이제 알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안 이제 빌립보 교인들이 이 오늘 말씀에도 나왔죠. 18절에 있듯이 에바브로 디도 편을 통하여 또한 헌금을 또 쓸 것들을 챙겨서 또다시 보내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것에 또한 감사함으로 다시 한번 또 그 모든 또 빌립보 교회의 소식들 또한 들은 바울이 그 옥중에서 편지를 써서 다시 또 에바브로 편에 붙여 보낸 것이 바로 이 빌립보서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런 표현들을 오늘 쓴 것입니다. 너희가 마음은 있고 있었으나 그러나 그것이 기회가 참 되지를 않았지. 그러나 그 마음이 너무나 난 감사하고 기쁘다라는 것을 말해준다라는 거죠. 그것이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한 번뿐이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다라고 16절에 있는 기록과 같이 그들은 사도 바울을 섬기는 일에, 그 복음의 일에 함께 동참하고 참여하는 것, 힘과 뜻을 같이 하는 것, 그것에 열심이었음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 안에서 크게 내가 기뻐한다. 이 기쁨은 실로 이루 말로 다 형용할 수 없는 기쁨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단순히 크게라고 하였지만 이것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엄청난 그런 기쁨을 나타내고 있는 사도 바울의 마음이 담겨 있는 표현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근데 사도 바울이 이렇게 기뻐할 수 있는 이유, 왜 내가 이렇게 기뻐하는 줄 아는가라는 것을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통해서 11절 이하에 나타내고 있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다. 사도 바울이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외적으로 그런 물질적인 어려움이나 환난 이런 것 때문에 내가 너희들에게 쓸 것을 공급해 주니까 단지 그 헌금 때문에 내 쓸 것을 채워주기 때문에 내가 그것으로 크게 기뻐하는 것은 결코 아님을 단정지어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아니다. 나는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자족하기를 배웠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라고 말합니다. 너희가 채워줌으로 내가 기뻐하는 것이 아니다. 나는 풍부에 있어도 비천에 있어도 가난해도 배고파도 배불러도 상관이 없는 일체의 비결 그 한 가지를 나는 배우게 되었다. 그것을 다 뛰어넘을 수 있는 놀라운 비밀을 나는 이미 깨달아 알게 되었다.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음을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되돌아봅시다. 저부터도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우리는 얼마나 많이 휘둘리며 영향을 받고 살아갑니까? 우리가 육체를 갖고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한계점이 분명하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나열한 이런 것들 과연 우리와 전혀 상관없는 문제냐라는 것이죠. 오늘도 어제보다 매출이 좀 올랐다 아니면 떨어졌다, 이것 하나에 나의 기분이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오늘 누구와 싸웠네 안 싸웠네 라는 걸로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하루에도 수도 없이 나의 감정은 파도를 치듯이 변화무쌍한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심지어 주일에 그렇게 예배 가운데 은혜를 받고 교회 성전 이 예배당문을 나서기만 하면 주차 문제로 하나 싸우는 것이 우리의 심령이고, 뭐 마음에 들지 않는 뭐 한 가지로 금방 마음이 틀어지는 것이 우리의 마음이더라라는 것입니다. 근데 배고픔과 배부름 이걸로도 너무나 쉽게 요동치는 우리의 모습인데, 마치 파도의 물결과 같은 것이 우리의 모습인데 어떻게 사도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 사도 바울은 그 비결을 오늘 고백처럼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 모든 일체의 비결, 그 뭐 또 삐아 다 넘을 수 없는 이 비결 하나만 있으면은 다 모든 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 그 놀라운 것을 발견하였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어제와 어제 주 안에서를 보았듯이 오늘도 그 표현이 끊임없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10절에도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한다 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13절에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그 말씀이죠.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는 이 13절의 이 구절, 너무나 유명한 이 말씀을 요 13절의 한 단락만 톡 떼어서 사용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단지 긍정적인 사고 정도로 아, 내가 할 수 있어, 하면 된다라는 그 정도의 수준으로만 뭔가 이런 말씀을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근데 보십시오. 사도 바울의 상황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 환경이 지금 좋습니까? 여건이 마련되어 있습니까? 지금 로마 감옥에 투옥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대체 무엇이 가능하겠느냐라는 것이죠.
인간적인 눈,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눈으로 환경을 바라본다면 원망과 불평만 한가득 있을 뿐입니다. 뭐가 대체 능력이 주신 자 안에서 할 수 있는가? 모든 것을 이 상황 가운데 대체 뭘 할 수 있는가? 라는 불평밖에 나올 것이 없는 상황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에 너무나 초점이 많이 맞춰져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앞에입니다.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그 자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가 문제입니다. 우리 인생의 문제는 이것이 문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인가 아닌가, 이게 문제입니다. 일체의 그 비결을 배웠는가 안 배웠는가, 이것이 문제지, 내가 삶에서 비천해 있는가 풍부해 있는가, 가난한가 배고픈가 풍부한가, 이것이 결코 문제가 아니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한 자는, 그것을 풍부한 자는, 풍성을 누린 자는 이 세상에 그 무엇도 나를 요동치게 할 요소가 단 하나도 되지를 않는다라는 것이죠. 이제 겨울철이 되어서 이제 조심해야 될 것이 이제 오늘과 같은 이 눈길입니다. 특별히 이제 운전하시는 분들은 차량에 참 신경을 많이 써야 되죠. 그 중에서도 참 중요한 게 이 타이어입니다. 제 아무리 뛰어난 성능을 가진 고출력을 가진, 요즘 전기자동차가 그렇게 출력이 뛰어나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자동차를 할지라도, 아무리 고급 외제차를 갖다 놓는다 할지라도 타이어가 엉망이면 제 성능을 전혀 발휘할 수가 없게 됩니다. 겨울용 타이어가 그만큼 중요함을 많이 강조를 하고 있죠. 이렇게 타이어가 중요한데 그 타이어를 내 마음대로 바꿔버리거나 여름용 타이어를 갖다 끼워버리면 여지없이 미끄러져 곤두박질 칠 수밖에 없습니다. 길이 그렇게 미끄러질 수밖에 없는 길이 마련되기 때문입니다. 이 타이어도 또한 크기가 어떠냐에 따라서 이 승차감이 좌우되게 됩니다. 단지 멋만을 추구하고 소위 말하는 멋있어라는 그런 외형적인 것만 추구하다가 이 타이어의 폭이 작고 그런 것만 겨울에 끼고 나면은 사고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거는 그 특화된 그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타이어의 크기가 크고 홈이 깊게 깊게 잘 파여 있는 적당한 그런 타이어를 쓸 때만 안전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 타이어가 또 작으면은 어떻습니까? 모든 노면의 충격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근데 타이어가 커지면 커질수록 더 좋은 승차감을 가지고 아무리 울퉁불퉁한 길도 언제 그랬냐는 듯이 스무스하게 빠져나갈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의 삶의 신앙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 땅의 것에 눈을 돌리고 이 땅 것만 바라보는 신앙은 바로 이 땅, 이 환경에 이리저리 휘둘려 다닐 수밖에 없는 신앙을 말해주고 있게 됩니다. 그러나 내 안에 예수가 가득 차여 있고 내 믿음으로 가득 차 있는 신앙생활은 그 어떤 환경이 아무리 어렵고 역경이 있다 한들 그것이 전혀 상관없는 바울과 같은 삶을 살 수가 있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충만이라는 복음성가 찬양 아십니까? 그 가사에 이렇게 되어 있죠. 나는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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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세상 모든 풍파도 시련도 두렵지 않네. 나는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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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무엇으로 충만한가를 알아야 됩니다. 내 안에 세상의 것들, 세상의 가치관과 기준으로 충만한 자는 휘둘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과 같은 이런 고백처럼 내게 능력 주신 그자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다면 아무리 주위에서 나를 넘어뜨리려 하고 쓰러뜨리려 하고 나를 시험에 빠뜨리려고 해도 그것이 전혀 개의치 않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찌르고 또 찔러도 전혀 반응이 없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어쩌라고, 그게 뭐 대수인데, 내가 돈이 좀 없는 거 그 좀 어때? 내가 건강 잃는 거 괜찮아. 내가 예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감옥에 있는 것도 괜찮아. 내가 예수가 있기 때문에. 바로 이것이 우리가 구속사를 따라가는 삶의 태도입니다. 구속사로 예수의 그 마음을 품은 자는 그 모든 환경이 아, 예수로 인한 것이구나. 그 가운데 주님의 뜻을 찾게 됩니다. 그것이 불평의 거리가 아닌 예수의 뜻을 찾는 마음으로 변화되더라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도 그런 세상의 모든 것에 시선이 뺏기고 기준을 삼는 인생이 아닌 예수로 충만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모든 것에 흔들림 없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안 되면은 이제 핑계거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만나본 적이 있으십니까? 뭐든지 핑계가 먼저 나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핑계가 자연스럽게 아, 뭐 이렇게 했다라고 하면은 아, 뭐가 안 돼서, 아, 난 뭐가 없어서, 난 이게 안 돼서, 내가 누구처럼 이것만 있으면은 나도 그렇게 하지, 이런 사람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나의 모습이 그렇지는 않습니까? 그러면은 아, 내 시선이 하나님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세상을 향해 있구나라고 깨달으면 되겠습니다. 내게 입을 열면 나는 핑계를 하는 사람인가, 합리화를 하는 사람인가, 아니면은 그 모든 것에 하나님의 마음을 두고 해석을 하는 사람인가를 우리는 잘 되돌아보고 교훈을 삼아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 모든 것에 개의치 않는 사람은 세상이 감당 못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앞서 히브리서, 빌립보서 전에 히브리서 큐티 말씀을 보았습니다. 11장 믿음의 장에 어떠한 표현이 있습니까? 11장에는 믿음의 선진들이 열거되면서 그들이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들은 조롱과 채찍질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고 돌로 치는 것도 받았고 톱으로 켜는 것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나 라고 하면서 11장 38절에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이런 사랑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이런 사람들을 감당하지 못하니라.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예수를 소유한 사람들, 예수로 인해 충만한 사람들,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다라고 사도 바울과 같이 고백하는 사람들, 이것으로 나는 충분히 만족하기에, 예수로 충만하기에 나는 아무것도 상관이 없어. 다른 무엇도 나에겐 전혀 거리낌이 되고 장애물이 될 수 없어 라고 고백하는 자들. 그러니 세상 그 어떤 것을 갖다 디밀어도 꿈쩍 안 하니, 아, 내가 감당 못하겠다 라고 오히려 세상이 두 손 두 발을 다 들더라 라는 것입니다. 바랍기는 제가 또한 우리 세계비전 모든 지체 여러분들이 바로 이러한 고백의 신앙이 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바로 이러한 복음에 참여한 자들, 오늘 빌립보 교회의 성도를 향해서 너희가 나의 이런 괴로움에 함께 참여함으로 나의 기쁨이 되었도다 라고 고백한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위해, 주님 한 분을 소유하고 주와 복음을 위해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함으로 그분 한 분만으로 만족과 기쁨을 온전히 누리는 우리 복된 공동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적용질문 첫 번째 읽고 우리 마치겠습니다. 시작. 내가 만족하고 감사하지 못하는 형편은 무엇입니까? 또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 주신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하며 그러므로 나는 기뻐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내가 환경과 여건, 내 눈에 보이는 것에 얼마나 시달리고 휘둘리는 인생입니까? 주님, 그러나 내 안에 소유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더 확실히 경험하고 체험하며 오늘도 말씀을 통해 알려주시는 깨닫게 되는 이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충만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믿음의 소유자들 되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니 내가 초막에 거하든 궁궐에 있든 그 어디나 이미 하늘나라를 소유한 자들입니다. 예, 고백이 오늘도 주님을 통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